안녕하십니까. KBS 9시 부산 뉴스입니다. 어린이들이 자연과 교감할 수 있도록 만든 유아 숲, 큰 호응으로 전국 곳곳에 들어서고 있는데요. 그런데 부산의 한 유아숲에 2년째 화장실이 만들어지지 않아 불편은 물론 안전까지 위협받고 있습니다. 보도에 최위지 기자입니다.
부산 연제구 배산에 조성된 4,000제곱미터 규모의 편백 유아숲터. 푸르른 숲에 어린이 짚라인 등 다양한 놀이시설도 갖췄습니다. 자연을 직접 체험하고 놀이도 할 수 있어 인근 어린이집과 유치원 어린이들이 많이 찾습니다. 숲 한쪽에 아이들이 사용한다고 적힌 검은색 텐트 하나. 어린이가 사용할 화장실이 없어 바닥에 구덩이를 파고 텐트를 쳐 만든 임시 화장실입니다.
손주들하고 자주 놀러 오는데 화장실이 없어서 짧게 놀다 집에 가야 돼요. 애들은 참을성이 없으니까 그런 점이 좀 많이 불편해요.
2022년 3억 원을 들여 유아숲을 조성한 연제구는 인근 공중화장실을 이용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. 유아숲에서 150m 떨어진 곳에 있는 화장실인데요. 재래식이어서 어른들도 사용을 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게다가 수도시설이 없어 손도 제대로 씻을 수 없습니다. 연제구는 유아숲터가 사유지인데다가 숲 구조상 배관을 묻을 수 없어 화장실을 만들지 못했다고 설명합니다. 아이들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주민들은 새 화장실 설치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.
여기 해설사 선생님도 그렇고 이용하신 학부모들이 여러 번 건의를 했습니다. 근데도 계속 안 된다는 답변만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꼭 좀.
또 불편은 물론 위생 문제까지 우려되자 화장실 설치를 요구하는 서명운동도 벌이기로 했습니다. KBS 뉴스 최위지입니다.